안녕하세요, 깅제입니다. 오늘은 언박싱 영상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택배를 빨리빨리 뜯었어야 되는데 까먹고는 아니지만 그냥 귀찮고 바쁘고 그래서 안 뜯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번에 모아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 좀 해볼게요. 이건 어디서 왔냐면요, 윌비플레이에서 왔습니다. 뭐 샀는지는 자세히 안 적혀있네요. 박스가. 아, 뭘 샀냐면요, 짜잔! 일단 다 꺼내볼게요. 어? 내가 이것만 샀나? 일단은 보이시나요? 2000타, 1000타점 굿즈입니다. 배지 4종을 샀고요. 열면은 헉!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아, 이거 어떻게 써요? 이렇게 보고만 하지. 근데요, 제가 유니폼은 안 샀어요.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 웬만하면 사려고 했는데. 응원 타월도 샀습니다. 짜잔. 이렇게 자이언츠 있고요. 전준우 선수님 사인이랑 롯데자이언츠 전준우 8번 패치도 샀습니다. 근데 패치는 제가 안 뜯고 이렇게 보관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키링도 샀어요. 얘는 아마 달고 다니지 않을까 싶네요. 키링 퀄이 조금 아쉬운데요. 괜찮아. 기념 굿즈니까. 다음! 뜯을 게 많아요. 다음은요. 얘도 형제 엘리트에서 왔네요. 바로바로 꼬부기 유니폼입니다. 호준이를 마킹했고요. 사이즈는 90으로 했어요. 이거 착샷은 제가 약간 새로 뜯은 유니폼을 입고 가면 무조건 승리하더라고요. 일요일에 야구 보러 가는데 그때 이거 입을게요. 승리를 위해서 제발. 지금 롯데 연패 중인데 제발 좀 <laughs> 이겨줬으면 좋겠네요. 아까도 사실 야구 보다가 열받아서 이거 촬영 시작한 거예요. 꼬부기 유니폼을 주문했고요. 호준이 마킹을 했습니다. 30이라는 숫자가 이 꼬부기 동글동글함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호준이로 했고요. 이름도 이호준이라서 동그라미가 두 개나 있어서. 그리고 이 뒷면 너무 귀여운 것 같네요. 실제로 입은 것도 봤는데 다른 분들이 좀 귀여워요. 완전 귀여워요. 다음! 나중에 뜯어야겠어. 다음! 아, 얘 무거운데 얘도 <laughs> 형제엘리트에서 왔네요. 윌비플레이 로고가 있는 걸 보니 제가 뭘 주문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하도 많이 택배를 쌓아놔서. 짜잔. 일단 실수로 담은 짝짝이, 그리고 실수로 담은 짝짝이, 그리고 실수로 담은 리본. 근데 이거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반대편으로 해야 되겠는데? 머리 묶었을 때 쓰는 걸로. 뒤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괜찮을 것 같아요. 뒤에 하면 괜찮지 않나요? 네, 네. 또 실수로 담은 짝짝이. 색깔별로 잘못 담았어요. 이렇게 담아만 놓고 결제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결제까지 급하게 하느라 같이 해버렸다. 홈 유니폼 짝짝이 4개 샀고요. 원정 유니폼 짝짝이도 4개 샀어요. 대망의 올드.
까지 이렇게 4개 해서 총 짝짝이만 16개를 샀고요. 올드랑 홈용으로 샀고요. 이것도 좀 많이 샀어요. 실수로. 다음 박스도 <laughs> 웰비플레이에서 왔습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아무 정보가 없어. 헤어밴드 샀고요. scrunchie도 샀습니다. scrunchie 한번 해볼까요, 지금? 헤어밴드는 화장을 해버려가지고 이미 생각보다 단단한데 생각보다 잘 안 보이는데 꼬라지가 이상하긴 한데 제가 지금 숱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기는 해요. 이 상태로 진행할게요, 그냥. 웃기네. 더우니까 이렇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놀이부채. 놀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저는 놀이 완전 짱팬이에요. 아라부채도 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또 다른 왕큰 놀이부채와 아라부채도 샀습니다. 심각한 것 같지 않나요? 저희 놀이사랑. 사랑이니까 살짝 쓴 금액을 생각하니까 현타가 오지만 그래도 저희 로짜 사랑이 로짜에게 닿기를 바라며 시구하게 해주세요. 네가 뭔데. 다음 또 윌비플레이. 뭔지 대충 예상되시죠? 꼬부기 부채입니다. 귀엽죠? 이건 사실 김원중 선수 150 세이브 달성해가지고 유니폼을 내셨는데 그거 살 때 같이 샀는데 이것만 따로 왔네요. 효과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윌비플레이. 박스는 마지막 박스고요. 제가 박스 말고 뜯어놓은 건 좀 더 남아있어요. 짜잔! 꼬부기 짝짝이입니다. 네, 4개 샀어요. 지금 뭐야, 짝짝이만 지금 20개. 반성합니다. 얘를 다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롯데 팬 선생님들 다 어디에 보관하세요? 저는 서랍장 한 칸에 두다가 점점 굿즈가 많아져서 걷잡을 수 없이 양이 많아졌거든요, 이제. 방 하나를 롯데 굿즈존으로 만들고 싶은데 집을 사야 말이죠. 자, 다음은요. 올드 짐색을 샀습니다. 이게 깜장인 게 되게 좋아요. 안 더러워지거든요. 이렇게 여기 로고 박혀있고 주머니 이렇게 2개 있고 여기 키링 달 수 있는 곳 있고 제가 2개가 있거든요. 짐색이 이미 피카츄 짐색이랑 그리고 원정 짐색이 있는데 이렇게 하나 더 샀습니다. 올드로. 제가 올드를 좀 좋아해요. 일단 승률이 높잖아. 자, 다음 하키티입니다. 이거 주는 날 경기를 보러 갔거든요. 저는 근데 좀 늦게 도착해가지고 사이즈가 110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당근으로 사이즈 새 걸로 교환했습니다. 당일에 안 입었어요. 그래서 지금 옷이 좀 이래가지고 어때요?
엄청 시원한 재질. 이렇게 빵꾸 똥똥똥똥 있는 그런 재질이고요. 사실 이거 입고 출근할지도 고민했습니다. 자이언트. 다음은 뭐냐면요. 마지막에 짜잔! 이거 뭐지? 갈매기 머리띠를 샀어요. 다른 분들이 이제 끼고 있는 거 보고 너무 갖고 싶어서 찾아봤더니 트위터에서 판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그 타이밍에 좋게 6차 입금인가? 5차 입금인가? 해가지고 샀어요. 근데 그걸 받은 지가 한참인데 아직까지 안 뜯고 있었답니다. 갈매기가 이렇게 있고요. 이 주황색 봉지를 끼고 있어. 너무 웃긴데? 웃기고 귀엽네요. 네, 귀여워요. 귀여우면 됐지 뭐. 그래서 이렇게 굿즈 언박싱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재밌게 안 봤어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